자, 어, 오늘 너무 좋다 분위기. 어. 이거래 뭐, 어.
한 컷이 뭐라고요? 한 컷이 뭐라고요?
그 한 끝이 있어.
한 거지. 그.
그게 뭐냐? 형님, 형님, 형님. 와이프한테 손편지, 손편지 써봤어?
어.
미쳤어요.
그게 달라, 그게.
입질은 오는데 제이제이입니다. 왔다. 왔어. 뭐야? 볼락, 볼락이 아니고 우럭이야. 자, 우럭이 한 마리 왔습니다. 우럭, 우럭 새끼야. 잘가. 아이고, 우럭이 한 마리 올라오네요. 볼락은 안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우럭은 한 이 그램, 이 그램에서 이 점 오 그램을 쓰면은 바닥권에서 거의 많이 올라오고, 볼락은 한 일 그램에서 영 점 팔 그램 정도 쓰면은, 볼락은 거의 중층에서 상층 사이에 주로 이게 분포해 있습니다. 이 남해권에는 역시나 수온이 아주 찰 때는 볼락도 바닥권에서 무는데, 아, 금방도 입질 왔는데 우럭 입질 같았어요. 또 우럭이 한 마리 올라왔어요. 우럭이. 아, 자식. 참. 우럭이 한 마리 올라왔어요. 애우럭이. 볼락은 오늘 안 잡힐 것 같습니다. 여기 말고 다른 포인트로 옮겨야 되겠네. 민철아, 또 나중에 또 뭐 또 시저권 또 나오지 마라. 어? 내가 먼저 잡았잖아. 또 그러, 그러지 말고 또. 자, 잘 가라.
남해 바다는, 남해 바다는 진짜 이 바다 같지도 않고 호수 같은 느낌이 저는 좋습니다. 파도도 없이. 근데 이게 안에 지금 이렇게 호수처럼 잔잔하지만 밑에 속조류는 굉장히 빨라요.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여기에는 고요한 것 같지만 물속에는 굉장히 복잡한 조류들이, 그래서 남해 조류를 팔색 조류라고 합니다. 팔색 조류. 여덟 개의 조류가 있다는 뜻이에요. 시조건 한 마리 잡았는지 모르겠네. 어? 어. 장소를 옮겨야 되겠습니다. 이게 안 될 것 같네. 아, 이게 바람 소리 한번 보세요. 이야, 안 되겠다. 이거 보이나, 우리? 이거 시주건. 어, 시주건. 이거 안 되겠습니다. 야, 너랑 올 때만 되면 이렇게 바람이 부냐, 이게. 이거, 와, 이거 한번 보세요, 이거. 이 조명이 하나도 없네, 이게. 와, 엄마, 맨날 비가 맨날 와, 진짜. 어?
그러니까 어딜 가든 비가 와.
아, 나 미치겠네.
뭐야 이거.
맨날 비가 오고. 오면은, 아니, 낚시를 가도 비가 오고, 그냥 밥 먹어도 비가 오고, 미치겠어. 야, 바람 소리 장난 아니다. 지금 바람 소리 들리죠? 엄청. 야, <laughs> 진짜 미치겠다, 이거. 낚시할 수 있겠나? 일단 요 밑에서 한번 해보자. 자, 오세요. 자, 여기 바람을 좀 피하지. 그, 그런 우럭, 우럭 포지션이다, 그러는 거는. 야, 그 고기 잡으면 다 담을 통 있나? 고양이 다 가져간다.
오늘은 막 보고 이거 삼십만 하고 막 저게 챙겨요.
음. 니가 또 많이 나오면 또 집에 안 가려고 그런다. <laughs> 야, 바람 봐라. 여러분들 지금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. 아, 이게 지금 동풍은 그 수온을 차게 하는 바람인데 왜 내 올 때마다 이렇게 바람이 부냐. 이스코 나왔다. 이게 미친놈이 아니고서야 누가 이 낚시하는 사람이 있나? 아무도 없네, 이게. 아, 이게 서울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진짜. 야, 이 물에 아까 볼 우럭 한 마리 올라온 것만 해도 영타. 오래 걸렸습니다. 네, 걸렸습니다. 오래 걸렸어요. 반대했어요. 뺐습니다. 뺐는데 엉켰네, 줄이. 뺐는데 줄이 엉켰어. 으, 엉망이다.
왔습니다. 볼락입니다. 어휴, 바람. 어, 그 멀리서 딱 보네. 이야, 볼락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자, 야, 드디어 한 마리 올라왔네. 자, 비춰보세요.
와, 진짜.
좋습니다. 아, 때깔 예쁘다. 야, 예.
와, 지렁이 물었네.
이 사람들이 지렁이 쓰다가 버린 걸 갖다 우리가 지금 쓰긴 쓰는데 지렁이 올라왔어요. 야, 왔습니다.
야,
민철아, 또 시즌도 나오겠는데. 예. 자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네, 줄이, 줄이 안 꼈습니다. 어이구, 줄이 안 꼈습니다. 줄이 안 꼈어요. 어. 볼락도 미드 스톨링에 잘 올라오거든. 이 딱 앞에 툭툭툭 틀어주면서 라인을 탁 쳐주면 돼. 어, 입질 온다. 어, 왔습니다. 어, 왔어, 왔어. 오, 오. 왔어요. 와, 이 바람에도 올라옵니다, 지금. 와, 아, 와, 올라왔습니다. 아, 또 한 마리 했어요. <laughs> 이 보세요. 민철아, 불화시켜야지.
낚시 좀 하자, 씨.
또 삐졌어?
살살 실력도 항상.
어? 자, 비춰보세요. 자, 왔습니다. 와, 씨알 좋네. 또 너도 방생. 오늘은 너 방생이다. 자, 잘 가라. 볼락이 없는 게 아니야. 볼락이 있어. 아, 근데 그냥 깎아 그냥. 중층에서 딱 물더라고. 이놈들이 바닥도 아니고 딱 이 서스펜딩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게 중층이야, 중층. 야, 삼백마, 삼백 미터에 오천 원 합사 라인 쓸만한데.
아, 이 추워서 못하겠다. 볼락이 없는 게 아니야. 민철이 살살 겸손해지는 것 같은데? 어? <laughs> 여기서 형이 몇 마리 잡으면, 어, 또 이렇게 하겠네, 또. <laughs> 또 눈불개 그 또 추억이 또 생각난다. 못 잡으면 또, 어! 이렇게 할 거 아니야, 또. 벌써 살짝 삐지어 있는데, 너 지금. 어, 아까 저 테트라포트에서 저 고양이 소리 말고 낚시하는데 바람이 그 테트라포트 사이로 들어가니까 이상한라고 휘바람 소리도 아니고 막 여자 우는 소리가 나는 거야. <laughs> 누가 여자 우는 소리가 나 저기 테트라에서. 이상하다 보면 없고, 근데 여자 우는 소리는 나는데 여자가 없어. 아, 그래. 저 무슨 소릴까 보니까 이 바람 소리가 또 돌아 나가면서 섬찟해가지고 그래 올라 입질이 계속 나오는데, 아, 이 공동묘지에 그 자는 그 멘탈이 딱 그냥 뭉개졌다. 저 지금 싸우는 거야, 지금 고양. 중축에 돼 있다 이게 이놈들. 아니 다 꼬였네. 에이씨.